효용성만큼은 공무원 연금보다 국민연금이 훨씬 매력이 있습니다. 내는 건 두 배죠. 근데 받는 건 두 배가 안 되는 거죠. 자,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을 연구하는 행복재무상담센터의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국민연금이 공무원연금보다 좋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공무원연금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연금 중에 최고는 공무원연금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실제로 저기 시니어분들 재혼시장에서 재산이 많은 분들보다 연금 나오는 분들의 점수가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 거 봤더니 재산은 자식한테 뺏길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죠? 근데 연금은 이분이 살아계시는 동안 계속 나오는 거기 때문에 공무원 연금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인기가 많다라는 어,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 어, 그 공무원 연금 별거 아니다. 공무원 연금보다 국민연금이 우리 모두가 가입하고 있는, 저도 가입하고 있고 여러분도 가입하고 있는 국민연금이 더 좋다 라는 주장을 한번 강하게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근거가 과연 타당한지 여러분들께서 들어보시고 판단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보면은 국민연금 평균적으로 받는 금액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십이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공무원연금 평균적으로 받으시는 금액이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아이, 그 봐라. 국민연금보다 공무원연금이 훨씬 많이 받지 않냐? 오십만 원대 이백오십만 원, 거의 다섯 배가 차이 나는데, 아니 무슨 국민연금이 공무원연금보다 좋다는 얘기냐, 말도 안 되는 얼토당토하는 주장을 하려고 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아, 꼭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절대 금액만 놓고 보면 당연히 공무원연금이 더 좋습니다. 네, 그거는 맞습니다. 그건 인정하고요. 근데 실제로 연금의 효용성, 돈 넣은 것 대비 받는 거에 대한 효용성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 효용성만큼은 공무원 연금보다 국민연금이 훨씬 매력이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제가 공무원 연금이 더 안 좋다라고 감히 얘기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는 연금 지급률이고, 두 번째는 연금 정지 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일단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비교한 표인데, 어, 우리가 국민연금은 본인 부담금 사 점 오 퍼센트를 해가지고 구 퍼센트의 연금 보험료를 내게 되죠. 근데 공무원연금은 딱 봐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냅니다. 그러니까 사실 공무원분들 그 급여 명세표 보잖아요. 거기 기여금이라고 빠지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공무원분들께서 연금은 많이 받으시지만 실상 그 급여가 그렇게 녹록치 않다라는 얘기를 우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의 이유도 바로 이 연금을 많이 뗍니다. 굉장히 많이 뗍니다. 이게 많이 떼는 걸 좋게 보면은 강제 저축이라 좋고요.
다르게 생각을 하면은, 아, 저 돈 내가 연금으로 떼지 않고 내가 수령해서 내가 운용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왜 이걸 연금으로 떼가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느냐, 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많이 뗀다고 해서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고 양면성이 있다라는 건데, 이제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바로 지급률입니다. 이 지급률 일 퍼센트와 일 점 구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 이건 어떤 걸 의미하는 거냐면, 국민연금을 일 년 동안 납부를 하시면 나중에 받으시던 평균 소득의 일 퍼센트를 저희 국민연금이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국민연금이 소득 대체율 목표가 사십 퍼센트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사십 년 동안 연금 내시면 소득 대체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게 바로 여기 지급률 일 퍼센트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근데 공무원 연금 보면은 일 점 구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보다 높죠? 그럼 더 좋은 거 아닌가? 아, 좋지 않죠. 왜냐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일 년 내면은 뭐 저 정도를 보장해 주겠다. 받으시던 급여에서 이 정도로 소득 대체를 할 수 있게끔 일 점 구 퍼센트를 해주겠다라는 얘기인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낸 거는 두 배지 않습니까? 본인 것뿐만 아니라 결국 보면은, 어, 내 이름으로 들어가 있는 연금이 국민연금은 구 퍼센트예요. 그리고 공무원연금은 십팔 퍼센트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 퍼센트 냈을 때 지급률이 일 퍼센트가 되는 국민연금이라면 공무원연금은 두 배를 냈으니까 이게 십팔 퍼센트 냈을 경우에는 일 점 구 퍼센트가 아니고 이 퍼센트가 돼야 똑같은 거죠. 어, 국민연금이 일일 때 공무원연금 일 점 구, 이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이 퍼센트가 안 되더라. 벌써 여기서 이제 소용가치가 한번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한 비교표로 만약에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똑같이 삼십 년, 삼십 년 납부를 했다. 그랬을 경우에 첫 달에 받게 되는 연금이 얼마일까를 단순 비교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총 납입하는 연금보험료는 팔천삼백만 원 가까이 되는 거고요. 당연히 공무원연금은 두 배니까 일억 육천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첫 달에 받는 건 국민연금의 칠십칠만 원, 공무원연금은 백사십만 원입니다. 벌써 내는 건 두 배죠. 구에서 십팔이니까. 근데 받는 건 두 배가 안 되는 거죠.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어, 월에 연금으로 수령하는 금액을 납입한 총 보험료로 계산을 해보면 영 점 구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총 낸 돈이 있죠. 총 낸 돈의 영 점 구 퍼센트를 매달 연금으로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공무원 연금은 총 낸 돈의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팔오 퍼센트를 매달 연금으로 받게 되는 겁니다. 공무원 연금을 국민연금의 계산법으로 계산을 해보면 백사십이만 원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백오십이만 원 정도가 나와야 국민연금이랑 같은 겁니다. 근데 딱 봐도 공무원연금은 백사십만 원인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돈을 똑같이 내도 내가 받는 액수는 국민연금보다 효용 가치가 떨어진다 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공무원연금은 개혁이 됐습니다. 우리 왜 지금 국민연금도 개혁을 한 해 만에 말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공무원연금은 그 말 많은 걸 이미 몇 해 전에 벌써 매를 한 대 맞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바뀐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포인트 중에 하나는 연금 지급률입니다. 이 지급률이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점점 낮아지게 되는 거예요. 일 점 칠 퍼센트까지 낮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일 점 구 퍼센트의 지급률일 때도 국민연금보다 효용 가치가 떨어졌죠. 근데 이게 일 점 칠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효용 가치는 더 떨어지겠죠. 두 번째는 연금 감액 제도인데, 연금 감액 제도는요, 일정 소득 이상이 되면, 그러니까 연금을 받고 계시는데 다른 소득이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연금 받는 와중에도 어딘가에 취업도 할 수 있고요. 내가 부동산 관리 잘해서 월세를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연금 이외의 소득이 일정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 내가 열심히 부어서 만들어낸 그 소중한 연금의 액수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왜? 연금이라는 거는, 이런 공적연금은 사회 재분배 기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당신은 돈 많이 버네요. 아, 연금 좀 깎아도 되겠네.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럼 그 소득은 어떤 게 들어가냐면 근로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이 들어갑니다. 가끔 이제 이자소득이나 뭐 배당소득 이런 것도 들어가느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안 들어갑니다. 근로, 사업, 임대소득의 합계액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게 되면 국민연금이건 공무원연금이건 연금 지급 액수가 감액된다라는 건데, 그럼 그게 얼마가 되면 감액이 되느냐? 자, 일단 국민연금은 소득액이 이백팔십육만 원입니다. 근데 제가 가로치고 여기다가 삼백팔십육만 원이라고 적어놓은 게 있잖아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근로소득공제를 제외하지 않은 일반적인 내 통장에 들어오는 거로 계산을 했을 때는 삼백팔십육만 원이라는 얘기를 넣어놓은 겁니다. 근데 그게 공무원연금 같은 경우는 낮습니다. 이백오십만 원만 되면 이때부터 정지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딱 봐도 국민연금은 이백팔십육만 원까지는 감액제도가 없습니다. 근데 공무원연금은 이백오십만 원부터 감액제도가 생기는 거예요. 약간 좀 분리가, 유불리가 나뉘게 되죠. 연금 개시 연령부터 오 년간, 이건 무슨 얘기냐면 국민연금은요, 감액제도가 있기는 있으나 오 년간만 감액을 하고요. 그 이후부터 육 년 차부터는 감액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계속해서 지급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 받다가 타 소득이 발생해서 연금을 뭐 팔십만 원 내지는 구십만 원으로 줄었어. 그렇게 받는 기간도 오 년이 최대라는 거예요. 오 년이 넘어가면 다시 백만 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근데 공무원 연금은 여기 보세요. 사유 소멸될 때까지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백만 원을 원래 공무원 연금 백만 원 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타 소득이 있어서 이게 한 구십만 원 내지는 팔십만 원으로 감액이 된 거예요. 근데 기간이 아무리 지나도 타 소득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으면 공무원연금은 계속해서 감액돼 가지고 지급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여기서 보면은 우리 뭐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은 언젠가는 끊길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뭐 하다가 내가 안 하면 그만 나오는 거고, 사업도 하다가 접으면 안 나오는 거죠. 근데 임대소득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우리 뭐 제가 인정하는 표현은 아니긴 합니다만은 불로소득이라고 하고 죽을 때까지 계속 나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월세 받는 소득은 계속해서 나오는 그런 소득이라고 본다면 월세 받으시는 분들은 연금을 백 퍼센트 제대로 받는 일이 죽을 때까지 없을 수도 있다. 왜? 사유가 소멸되지 않을 테니까. 일부러 소멸시키지 않을 때까지는 계속해서 연금이 감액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금액의 기준 이백팔십육만 원 대 이백오십만 원. 아, 이것도 벌써 불리한데, 감액 기간이 국민연금은 오 년, 그리고 공무원연금 사유 소멸될 때까지, 이게 이제 무지막지한 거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약간 재밌는 게, 보통 우리가 육십오 세 때 만약에 연금을 개시할 수 있는 분이세요. 근데 이분이 다른 소득 활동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 내 소득이 있기 때문에 육십오 세 때 그냥 연금 개시하게 되면은 감액될 텐데 아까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연금을 안 받아도 생활이 가능하신 분이라면 이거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연기연금을 신청하셔가지고 칠십 세부터 연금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연기연금 신청하시게 되면은 매년 칠 점 이 퍼센트로 연금이 불어나는 거 아시죠? 이게 또 복리로 불어납니다. 어마어마한 효과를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연금 개시 연령부터 오 년간이라는 정의가 뭐냐면 당신의 연금을 받기 시작한 다음부터 오 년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사람마다 출생 연도에 따라서 어떤 분은 육십삼 세가 연금 개시 연령이시고 어떤 분은 육십오 세가 연금 개시 연령이세요. 내가 그때 받던 안 받던 정해져 있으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떤 분이 육십오 세가 연금 개시인데 이때 안 받고 칠십 세 때 연금을 수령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때부터 연금을 받게 되는 거고 이때도 소득 활동이 있으십니다. 이렇게 되면 이분은 연금을 개시한 때부터 오 년간 감액이 안 됩니다. 내가 실제로 연금을 받는 그 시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도상 나는 몇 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건가? 그게 육십오 세다. 그러면 내가 이때 연금을 받던 안 받던 오 개년은 계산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타 소득이 있고 굳이 지금 연금 소득까지는 필요가 없겠다. 그리고 괜히 지금 받아서 감액되는 게 좀 아깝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연기연금을 신청하셔서 오 년 후부터 연금을 받게 되시면 칠 점 이 퍼센트가 매년 가산된 수익률도 올라간 그런 연금 받을 수 있고 감액도 안 된다라는 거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런 방법이 공무원 연금은 소용이 없습니다. 얘는 그냥 뭐 오 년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당신이 다른 소득이 없어질 때까지 감액할 거예요. <laughs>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이 이게 안 됩니다. 요거는 다음번 컨텐츠에 제가 자세하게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같은 연금 받을 때 같은 소득이 생겼다. 근데 감액은 다르게 된다. 이게 어떻게 되는지 그걸 한번 가상의 사례를 만들어 봤는데요. 연금을 이백만 원 받는 수급자가 계십니다. 공무원연금, 국민연금 마찬가지입니다. 이분들이 연금 이외의 소득이 오백만 원이 생기신 거예요. 저 오백을 만드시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뭔가를 하셨겠습니까? 그렇죠? 대단하신 거죠. 이렇게 됐을 경우에 연금액은 줄어들 텐데 얼마나 줄어드나? 국민연금은 얼마가 줄어들까? 공무원연금은 얼마가 줄어들까? 요걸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은 아까 제가 이백팔십육만 원 초과가 되면 감액이 시작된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그 이백팔십육만 원을 그냥 A값이라고 보통 통칭을 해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오백만 원의 소득이 생기신 거니까 A값을 초과한 게 이백십사만 원이세요. 그러면 이백십사만 원이 초과한 거는 감액표에 따르면 여기 구간 해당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나와 있냐면 십오만 원 플러스에다가 이백만 원을 초과한 소득 월액의 십오 퍼센트를 감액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가 감액되냐면 십칠만 원 정도가 감액이 된다. 그리고 그게 언제까지? 오 년간 감액이 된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 이백만 원 받으시는 분께서 오백만 원의 소득이 생겼다. 그러면 매월 십칠만 원의 연금 액수가 감액이 되고 오 년간 감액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똑같이 똑같은 기준일 때 이백만 원 연금 받는 공무원 연금 받는 분이 오백만 원의 소득이 발생하면 감액이 얼마가 될까? 그거를 계산을 해보면요, 이렇게 됩니다. 공무원연금은 이백오십만 원이 초과되면 감액이 시작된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오백만 원을 벌게 되셨으면은 초과된 금액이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그쵸? 그럼 이백오십만 원을 표에 대입을 해보면 여기에 해당이 돼요. 이백만 원 이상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감액이 되는데 구십만 원 플러스 이백만 원 초과 소득 월액의 칠십 퍼센트를 감액을 하게 됩니다. 공무원 연금 이백만 원 받으시는 분이 오백의 소득이 생기시면 백이십오만 원을 감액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백만 원 받으니까 거기에서 백이십오만 원 빼면 그럼 이분은 칠십오만 원을 연금으로 받게 된다는 거냐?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고, 어, 감액 금액은 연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최대 감액할 수 있는 거는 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백만 원이 감액이 된다. 그러니 이백만 원 받는 분께서 소득이 발생했을 때 백만 원 감액돼서 백만 원 받는다. 언제까지? 사유가 소멸될 때까지. 당신이 그 돈을 못 벌게 될 때까지는 계속해서 백만 원씩은 깎을 거예요 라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연금 이백만 원 받으시는 공무원 연금이나 국민연금일 경우에 소득이 오백만 원 적지 않은 이런 소득이 발생하게 되면 국민연금은 십칠만 원 감액되고요. 공무원연금 백만 원 감액된다. 어떤 게 좋습니까? 당연히 국민연금이 훨씬 좋은 거죠.
그리고 우리가 공무원 연금을 부러워하는 이유는 많이 나오니까, 많이 나오니까 부러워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많이 나오는 이유는 어, 많이 꾸준히 부었으니까 많이 나오는 거다라는 겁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제도만 놓고 비교해보면 공무원 연금 제도보다 국민연금 제도가 오히려 더 좋습니다. 다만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그 꾸준히 계속 일하면서 나가는 게 아니라 다니다가 또 직장을 잠깐 그만뒀다가 또는 회사가 뭐 어려워지면은 또 직장 생활을 못해서 국민연금을 또 못 낼 수도 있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또 결혼하시게 되면 또 주부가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꾸준히 납입한 사례가 적다 보니 평균적으로 받는 금액이 적은 거잖아요. 근데 공무원분들은 어떠세요? 보통은 그냥 이십 년 이상 내신 분들이 연금 받는 거고, 그리고 보통 정년까지 계속 일을 하시자, 하시면서 연금을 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랫동안 꾸준히 부었기 때문에 연금을 많이 받게 되는 거지, 제도가 뭐 국민연금보다 공무원연금이 더 특별하게 좋다 뭐 이런 건 아니다 아, 라는 겁니다. 뭐 연금이건 저축이건 투자건 자기관리건 뭐 뭐든지 간에 꾸준함은 기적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제가 뭐 공무원연금이 좋다, 국민연금이 좋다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뭐든지 꾸준히 하다 보면 결과는 나오게 되더라. 그런 삶의 그런 메시지를 같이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준비한 내용이었었고요. 자, 지금까지 사람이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을 연구하는 행복재무상담센터의 오영일이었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